이번에는 리턴 바람 들어가는 곳, 그 다음에 supply 같은 이런 것들을 좀 볼 텐데, 이건 지금 리턴입니다. 리턴이고 크죠, 사이즈가. 네. 그리고 이건 지금 서플라이입니다. 서플라이는 일반적으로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저렇게 안에 날개가 있어 가지고 바람 방향을 바꾼다거나 바람 양을 조절하게 합니다. 오늘 보시면 레버가 올라나요? 네, 저 레버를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바람 양을 조절하기도 하고 바람 방향을 이쪽으로 보내기도 하고 합니다. 이제 방방마다 다 들어가고요. 이게 미국식 중앙냉방 장치라고 해야 되나? 뭐라고 부르나요? 한국에서는 그냥 센트럴 에어컨이라고 하나요? 아무튼 이런 방식의 장점이 덕트 작업만을 가지고 방에, 집의 모든 공간에다가 냉난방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. 벽걸이나 아니면은 카세트 타입이나 천정형, 벽걸이형, 아니면 스탠드형 이런 것들은 거기에 있는 그 공간만 가능한데, 미국식의 이런 시스템은 이렇게 방방마다 다 에어컨이나 히터가 다 들어갈 수 있게 합니다. 일단은 여기까지가 오늘 영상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